물 없어?
물? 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건 무한도전 무도빠, 너무 맛있어서 고소당한 치즈하고요, 화끈한 불장난 두 개 제품 나와 있고요. 무도빠 출시기념 뭐 어묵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슈퍼마켓 같은 데서 개당 1,000원 정도 좀 넘어가는 가격에 구입을 했습니다. 명태 연육이 한 73%, 보통 자버가 아니고 명태니까 뭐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영양성분은 이 치즈 같은 경우에는 당류 4g에 지방, 포화지방, 뭐 콜레스테롤, 나트륨이 한 30% 정도 들어가 있고, 자, 매콤한 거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, 자, 뭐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 먹어야겠지요. 45초 정도 돌려서 먹으라고 되어 있는데, 뭐 그냥 먹어도 되니까 그냥 한번 먹어보고 나머지는 한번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별의별 게 다 나오는구나. 무한도전 같은 경우에는 레고 옥스포드 블록 해가지고 레고 호환 블록도 나와 있었죠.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, 고소 너무 맛있어서 고소당한 치즈. 자, 먹어볼까요? 향은 뭐, 오, 진짜 치즈 향이 나네. 치즈 향 나고요. 오, 확실하게 치즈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. 뭐 데워 먹으면 더 맛있겠죠. 자, 매운맛인데요. 어우, 향도 매워. <laughs> 고추향 같은 게 쭉 나는 느낌이고요. 향은 좀 매콤하긴 하고, 오, 그 청양고추 같은 그런 맛이 좀 매콤한 맛이 쭉 올라오는데요. 자, 그럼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치즈 같은 경우 막 녹아가지고 밖으로 나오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 먹어볼까요? 확실히 전자레인지 돌리니까 맛이 한결 살아나는 것 같고요. 치즈 맛도 좀 강해진 것 같은데, 치즈 같은 경우는 뭐 이렇게 아주 고급 치즈보다는 뭐 일반적인 슬라이스 치즈 그런 듯한 느낌 맛이어가지고, 아, 뜨거워. 배고팠을 때 그냥 한 끼 정도? 이런 거 편의점 가면 아마 1,500원 내지 2,000원 정도 판매될 것 같은데, 뭐 요거 말고도 1,000원짜리 뭐 1,200원짜리도 많이 있죠. 자, 매운맛은 돌리면 어떻을까요? 매운맛이 처음에는 좀 안 올라오다가 막판에 조금씩 올라온 듯한 느낌? 아니, 치즈도 아닌데 뭐 이렇게 치즈 같은 느낌이 되게 돼. 자, 하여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히 드실 수 있는 뭐 핫바 같은 그런 어묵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뭐 드셔보시고요. 무한도전하고 뭐 그냥 라이센스 계약만 맺은 거겠죠. 자, 하여튼 뭐 맛있게 드시고요. 영양적으로 맛있게 건강하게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